정지 신호를 그냥 지나치는 승용차. 과속 방지턱에서도 속도는 줄지 않고 결국 주차된 차량을 들이받고서 뒤집힙니다.
이런 급발진 상황 영상을 한 번쯤 보신 적이 있으시죠? 급발진은 차량이 걷잡을 수 없을 만큼 속도가 붙기 전에 신속하고 정확한 대처를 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급발진이 일어난다면 잘 대처하실 수 있을 것 같나요? 만약 잘못된 대처 방법을 기억하고 계신다면 큰 사고를 당하실 수도 있습니다. 잊을만 하면 TV에서 급발진 사고 영상이 올라오는데 이 상황에서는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패닉 상태에 빠지게 되고 핸들만 잡은 상태로 아무런 조치도 못하고 있습니다. 대처 방법에 훈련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당황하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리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미국 컨슈머 리포트에서 발표된 자동차 전문가들이 가장 권장하는 급발진 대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하게 되면 급발진이 나더라도 안전하게 대처하실 수 있을 겁니다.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1번 기어를 중립으로 바꿔준다. 급발진 대처 방법의 핵심은 중립 N기어입니다. 다시 강조하자면 갑자기 가속하는 상황인 급발진이 오게 되면 중립기어를 기억하세요. 급발진이 의심되면 자동차를 중립으로 바꿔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동차의 엔진과 변속기가 연결된 상태를 떨어뜨려 동력을 차단하기 때문에 빠르게 기어를 중립으로 바꿔야 합니다. 차량의 기어를 중립에 놓는 것이 급발진 상황에서 최선의 선택입니다. 그러나 자칫 당황해서 P 위치로 변경되면 핸들이 잠겨 더 위험해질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함. 급발진이 의심될 때 차량을 중립으로 놓는 습관을 길러두면 빠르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2번 브레이크를 있는 힘껏 밟아준다. 급발진 상황에서는 브레이크가 딱딱하게 굳어 있어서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때 브레이크를 한 번에 밟지 못하고 나눠서 밟게 되면 브레이크 압력이 충분하게 전달되지 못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브레이크를 부수겠다는 마음으로 강하게 밟아야만 속도를 늦출 수 있을 만큼 쉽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일반적인 급정거와는 달리 급발진 시에는 브레이크를 한 번에 깊게 꼭 밟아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니 온 힘을 쏟아붓는 듯이 브레이크를 강하게 밟아야 합니다. 차의 가속이 제어가 안되면 양발을 사용하여 브레이크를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니 꼭 기억하세요. 간혹 유튜버들이 주차 브레이크를 사용하라는 말이 있는데 단 몇 초가 목숨이 걸려있는 긴급한 상황에서는 주차 브레이크를 신경 쓰기보다 온 힘을 다해 브레이크를 밟는 게 효과적이니 기억하세요. 3번 ACC까지 시동 끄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속도가 줄지 않은 경우에는 ACC까지 시동을 끄는 방법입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차키를 빼거나 시동을 완전하게 끄면 핸들이 잠기기 때문에 ACC까지만 시동 끄고 엔진의 정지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때에도 핸들은 무거워질 수 있기 때문에 커브길에서는 사고가 날 수 있으니 상황을 보고 판단해주세요. 4번 가속이 되기 전 장애물을 이용하기. 극단적인 방법이긴 하지만 상황을 컨트롤하겠다라는 생각을 버리고 즉시 밖을 곳도 함께 봐야 합니다. 속도가 붙기 전에는 빠르게 받거나 가드레일과 같은 장소에 차를 비벼서 속도를 줄이는 것이 최선의 선택입니다. 그 와중에는 꼭 중립기어를 하는 건 잊으시면 안 되고요. 중립으로 바꾸면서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가드레일 등을 통해 속도를 줄이고 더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잘하실 수 있겠나요? 급발진 사고는 언제 어디서든 나에게 생길지도 모릅니다. 급발진 사고에 대한 대처 방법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빠르게 다시 요약하면 1번 기어를 중립으로 바꿔준다. 2번 브레이크를 부서질 듯 꼭 밟아준다. 3번 ACC까지 시동을 꺼준다. 4번 가속이 되기 전 장애물을 이용한다. 오늘 보신 영상을 참고하시고 혹시 생길 수 있는 사고를 예방해 보시길 바랍니다. 급발진이 발생했을 때 100% 완벽한 대처 방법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그러나 확률이 가장 높은 방법은 차량을 최대한 빨리 정지시키는 것이야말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13년간 급발진 의심사고는 766건 중 인정 사례는 0건이었습니다. 급발진이 없으면 가장 좋겠지만 우리 몸은 우리가 지켜야 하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 차를 활용할 때 꿀팁을 알려주는 카썹이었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감사합니다.